최고차의 계수가 4이고 F0, F'0은 0을 만족하는 3차 함수 fx에 대해서 여기까지. 일단은 fx는 최고차의 계수가 4인데 F0하고 F'0이 둘 다 0이라는 얘기는 맞지? 둘 다 0이라고 했지? 오케이. X는 0에서 x축하고 접한다는 거지? 그러면 함수 fx의 식이 뭐 거의 끝나. 최고차의 계수는 4라고 했고 이게 삼중근으로 접할 수도 있고 중근 가지면서 접할 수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케이스 나올 거야? 내가 삼중근을 가지면서 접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중근 가지면서니까 내가 이렇게 해서 작성할 수 있지. 맞지? 그림으로 따진다면 이렇게 생기는 상황인 거고, 맞죠? 이렇게 따지면 또 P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케이스를 나눠줘야 되겠지? 맞아? 요거 아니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P가 양수일 때, 이건 P가 뭐일 때? 음수일 때. 정확히 말하면 이건 P가 0일 때를 얘기해요. 이렇게 해서 케이스가 나뉘어질 수 있다. 오케이. 자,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함수 gx를 다음과 같이 만들었어요. Gx는 뭐냐? integral 0부터 x까지 ftdt 플러스 5. 밑에도 그 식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똑같은 식이 보이지? integral 0부터 x까지 ftdt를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니까 함수로 취급해서 나는 hx라고 치환하겠습니다. 뭐를? integral 0부터 x까지 ftdt. 이렇게 계속 이렇게 들고 다니기보다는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놓고 계산하는 게 낫잖아? 그럼 gx는 뭐가 되는 거야? Hx 더하기 5 혹은 절대값의 hx 마이너스 3분의 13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지. 뭐냐? X는 c, E, c보다 작을 때, 얘는 x는 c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해서 케이스가 나뉘어지겠습니다. 그럼 gx가 만들어졌죠. 이때 gx가 뭐해야 돼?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실수 c의 개수가 한 개여야 돼요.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풀 거지. 뭐라고? 얘가 연속, 이건 쉽잖아. 얘가 연속이다 하는 걸 어떻게 해? 좌극함, 우극함, 함수값이 같아야 되니까 무슨 식만 만족하면 돼? Hc 더하기 5는 뭐면 돼? 절대값 hc 마이너스 3분의 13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것만 풀면 되는 거지, 문제가. 근데 이걸 만족하는 요거인 c가 몇 개? 한 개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걸 만족하는 c는 한 개다. 한 개를 만족해야 된다.
자, 그러면 이걸 이제 풀러가자. 그럼 나의 관심은 오로지 이것만 풀면 되는 거야. 여기 생긴 거. 근데 이게 지금 절대값이 나왔으니까 이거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 케이스를 나눠볼 건데, 만약에 이게 플러스라면 어떻게 돼? 말이 안 되지. 어떻게 HC 5가 어떻게 마이너스 3분의 13이냐. 그래서 이걸 만족하기 위해서는 결국엔 이건 마이너스 밖으로 나오면서 무슨 식이 만들어져? 마이너스 밖으로 나와서 HC 넘기면 2HC는 이게 3분의 13이 되는 거고, 넘어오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3분의 15니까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는 거지. 맞아요? 즉 HC는 뭘 만족해야 돼? 마이너스 3분의 1. 이걸 만족하는 C가 몇 개다? 한 개다. 이걸 풀면 되는 거야, 이제. HC가 마이너스 3분의 1을 얘기하는 C는 한 개다. 그럼 방정식 푸는 거 아니에요? 따라서 요거랑 요거랑 그래프를 둘 그려봐야 되는데, HX가 뭐야? 이거잖아, 이거. 이게 HX지. 자, 그러면 여기서 준비해. H0은 0 아니? 그 다음에 H를 미분하면 뭐 돼? Fx 아니야? 아, 나는 이제 HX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H의 도함수가 F예요. 근데 F가 지금 몇 가지 케이스로 나뉘어? 세 가지로 나눠지지. 그럼 첫 번째, P가 0일 때부터 출발해보자. 왠지 P가 0일 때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그치? 너무 단순해서. 일단 그래 해보자. 자, 그러면 내가 이제 뭐 할 거라고? H를 그릴 거야. 그래서 만약 3분의 1 갖다 댄 다음에 한 개 만나도록 한 거를 찾고 싶은 거잖아. H를 그리자. 근데 H를 그리려고 했더니 도함수가 이거야. 이게 도함수야. 그러면 HX는 무슨 함수? 우함수이면서 이게 아래로 볼록인 거지? 그러면 HX 어떻게 생겨? HX. 자, 첫 번째, P가 0이면 HX는 여기 HX 되는 거 맞아요? 맞죠? 여기가 뭐야? 여기 극소를 만들어내는 X값이 0이지? 저 도함수를 보니까. 그런데 H0이 뭐라고? H0 0이잖아. 그러면 얘는 X축이 이렇게 들어가지. 됐지? 이게 HX야. 야, 그런데 마이너스 3분의 1 되게 하는 C가 존재해? 이게 땡! 뭐 역시나 땡! P는 0은 아닙니다. 오케이. 그럼 지울게요, 이거. 자, 그럼 두 번째. P가 양수일 때 가, 이제. P가 양수라면, 쳐볼까? P가 양수면 도함수가 이렇게 되는 거 맞지? 도함수가 이거야. 그럼 도함수가 저거니까 HX 어떻게 생긴 거냐? 내려왔다, 잠시 쉬었다, 다시 내려왔다 올라오는 거지? HX 이렇게 생기는 거?
맞아? 여기가 뭐? 여기가 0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극소를 만드는 요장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P가 되는 거지. 그렇죠. 그리고 X축은 0 집어넣어서 0이니까 X축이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이게 HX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뭐라고? 마이너스 3분의 1 갖다 대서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게 하는 C가 오직 한 개다. 더 나오잖아? C는 뭐야 그러면? P가 돼야 되지. 그렇지. 얘가 이제 C가 되면서 요점에서 요렇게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얘기잖아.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겠지, 맞지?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게 마이너스 3분의 1이다라는 걸 풀어야 되기 때문에 뭐? H에다 뭐 집어넣으면? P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거 풀어야지. 이걸 이제 풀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3분의 1. 그럼 HP가 뭐냐? 여기다 P 집어넣는 거죠? 여기다 P. HP는 여기다 P 집어넣는 거예요. 인테그랄 0부터 P까지. FT dt. 요 값이 뭐다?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요거 풀어내면 돼. 그러면 FT는 어디 있어? FT는. 지금 이 상황에 대한 FT가 요거지? 요걸 이제 계산해. 뭐 어떻게? 0부터 P까지 얘를 정적분하면 돼. 근데 0부터 P까지 정적분을 하는데 요 C 가지고 정적분하는 것보다는 그래프로 보면은 여기 면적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정적분의 값이? 근데 저기 지금 함수가 밑에 있으니까 정적분은 마이너스 면적이다. 그러면 요 값이 뭐가 돼? 마이너스 붙이고 저렇게 생긴 거 면적 구하는 공식 있잖아. 3차 함수 접선 공식. 뭐야? 12분의 초차의 개수 4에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빼서 4제곱이지. 그렇지. 그럼 이 값이 지금 뭐 나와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분의 1 나와야 되기 위해서는 P의 4제곱이 뭐가 돼야 돼요? P의 4제곱은 이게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1 돼야 되는 거지. 됐지? 근데 P가 무슨 숫자라? 양수다. 그럼 P는 무슨 몇이어야 돼? 그래서 P는 1 돼야 되는 거야. 됐니? 근데 P가 뭐랑 똑같다고 했어? P가 C인 거지. 그러니까 C가 1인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 함수 fx가 완성이 된 거지. 자, 그러면 G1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거든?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는 C가 1인 거니까 GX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GX는 자, C가 1인 거잖아. 그럼 여기다 써볼까? C가 1인 거니까 여기 1 되는 거고 여기 1 되는 거지. 맞지? 지금 이 상황에서 G1을 구하라는 거잖아. 그래서 G1 구하면은 여기다가 넣든 여기다가 넣든 상관없는 거지. 어차피 연속이니까. 그럼 여기다 넣으면 뭐가 돼? 이때에 대한 G1은 몇이에요? H1 더하기 5가 되는 거야, 맞지? H1 더하기 5. 그러면 H1은 뭐냐? H1은 여기다 1 집어넣을 거니까 0부터 1까지 F, fx 저거 저 함수식 뭐야? 4. 이것도 바로 넓이 공식으로 할까? Fx dx에다가 더하기 5잖아. 근데 C가 1이면 또 P도 1이잖아? C가 1, P가 1이면 여기가 1 된 거잖아? 그럼 0부터 1까지 얘는 결국엔 저기 면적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붙여서 면적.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몇이 되는 거야? 12분의 4에 큰 근에서 작은 근 빼서 4제곱. 이거죠? 여기다가 더하기 5를 할 거지. 그럼 몇 나와, 이거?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3분의 14. 이렇게 해서 나오게 돼. 지금 일단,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남아있는 케이스가 어디 또 있어? P가 0보다 작을 때가 나와있지. 지금 요 상황에 대해서도 또 풀어봐야 돼. 만약에 뭐 G를 구하세요라고 했으면은 답이 모순이 없는 한 이게 정답이지만 최대값이니까 여러 가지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럼 P가 이제 음수일 때에 대해서도 이제 풀어봐야 됩니다. 자, 이제 P가 음수일 때를 한번 접근해 볼게요. 자, 똑같이 가면 돼, 이제. 여기 다시 C로 바뀌어야지. 자, 뭐야? 이제 P가 음수면 다시 이거 그림 그려야 되잖아, H. 자, P가 음수면 H의 그래프. 지금 요게 도함수가 되는 거야. 그럼 그래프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쉬었다가 올라가는 거지. 그 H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겨요. 여기가 0이 될 것이고 여기가 P가 되겠죠? 역시 얘는 C를 집어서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게 하는 거 여전히 여기입니다. 마이너스 3분의 1. 맞아요? 그러면 똑같이 H에다가 P 집어넣은 값이 몇이다? 마이너스 3분의 1이다를 풀어 제껴야 되겠지? 그러면 HP는 역시나 저기다가 집어넣을 거니까 integral 0부터 P까지 FTdt 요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이다를 풀어내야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f라는 함수가 지금 요거거든, 요거. 0부터 p까지. 거꾸로 p부터 0까지가 넓이지. P부터 0까지가 넓이니까 요번에는 요걸 위치를 바꾸는 데 써서 마이너스 붙이자. 그럼 요건 그냥 넓이가 되는 거지, 이제. 그 앞에 마이너스가 붙고 12분의 최고차의 계수에다가 p의 4제곱. 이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때 p의 4제곱 몇 나와? 1 나오지. 근데 p가 이번엔 음수니까 p 이번엔 몇 나와야 돼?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는 거죠. 맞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 상황은 p가 마이너스 1이고, 그러니까 또 c가 되는 거 맞지? P랑 C랑 같은 거니까. 자, 그렇다면은 P랑 C랑 마이너스 1이 나왔어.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이제? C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 맞지? 이 상황에서, 자, P랑 C랑 지금 마이너스 1인 상황이야. 이 상황에서 G 몇을 구하래? 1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1 넣는 거지. 1이 요 범위니까. 여기다 1 넣으면 절대값 h의 1 마이너스 3분의 13 요거 풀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럼 h1은 여기다 1 넣는 거잖아요. 그럼 h1을 따로 구하러 갈게. 자, h1은 integral 0부터 1까지 ftdt. 그럼 ft라는 함수를 이거 작성해야 되지. 저거 전개시켜. 적분해야 되니까. 4x의 세제곱에 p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플러스 4x의 제곱에 dx. 이거 계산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x의 4제곱에다가 더하기 3분의 4의 x의 세제곱 0부터 1까지. 그러면 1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게 3분의 몇 나와? 7 나오지. 오케이. 그럼 얘는 절대값 3분의 7이니까 마이너스 몇이에요? 7이니까 6이네? 그러면 이 값은 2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아까 정답 2하고 뭐 나왔어? 3분의 14 나왔으니까 그 중에서의 최대값은 3분의 14가 된다. 그래서 정답은 5번. 이 정답이 되겠습니다.